유튜브 노범석 한국사에서 수험생활에 대한 많은 이야기부터 한국사에 대한 재밌는 이야기까지 더 많은 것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Q&A 짤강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이랑 한번 얘기해 볼 주제는 저희 이제 카페 질문에서 갖고 왔는데 상참, 윤대, 차대, 그러니까 이게 국왕이 주도하는 회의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좀 헷갈린다. 그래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질문의 내용은 이거였어요. 왕이 하는 회의, 그러니까 왕이 주관하는 회의, 상참이나 차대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서에 <clears throat> 어디 있나요? 못 찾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질문이었는데 이 질문은 뭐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봐요. 첫 번째는 뭐 이걸 기본서에서 찾으시려고 했던 게 요 단어를 잘 모르셔서 그러니까 확인하시려고 당연히 찾으시려고 했겠죠. 근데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이제 다 답글 달려 있는데 한 번 더 말씀드리면 근세 정치, 이게 이제 조선의 정치잖아요. 그래서 중세 정치, 아니 그러니까 근세 정치, 조선 전기의 정치사의 중앙경관직, 거기 정리하는데 국왕편을 보시면 국왕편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필기노트도 똑같아요. 근데 단 필기노트는 제가 제도사를 한꺼번에 붙여서 보는 게 또 좀 효과가 있다 해서 제도사를 다 모아놨잖아요. 근데 그 제도사가 어디 있냐면 그 조선 전기에서 조선 후기 바로 넘어갈 때, 그러니까 근대 태동기, 그러니까 조선 후기 정치의 시작이 비변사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그 비변사 시작하기 바로 전에 고대, 고려, 조선의 제도사를 거기 다 모아놨어요. 그리고 이제 제도사가 끝나면서 비변사 얘기로 바로 들어가고 영종조 얘기로 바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이제 제 필기노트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조선의 제도사 편, 거기에 보시면 국왕의 편에 보면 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제가 필기노트에 지금 그 요쪽 설명 파트를 그대로 갖고 왔어요. 요게 이제 딱 필기노트 부분인데, 필기노트를 좀 보시면 지금 이제 국왕이 주관하는 회의잖아요. 그래서 요 얘기가 나왔으니까 국왕과 관련된 얘기 제가 지금부터 빠르게 한번 정리해 볼게요. 일단 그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국왕과 관련해서는 뭐라고 보냐면 기본적으로 관념상은 무제한의 권한이 있다라고 생각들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조선은 이전의 왕조랑은 좀 다르게 성종 때 경국대전이라는 게 완성이 되면서 기본적으로 국가 전체 조직에 대한 사실은 그런 체계를 갖추고 시작한 나라예요. 됐죠?
그래서 이 경국대전에 보면 각 그러니까 중앙정부 부처부터 시작해서 지방제도에 이르기까지 그러니까 관직과 그들의 역할, 그래서 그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거와 그들에게 중요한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다 규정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오직 조선 국왕에 대해서는 경국대전에 어떠한 언급도 없어요. 그러니까 관념상 조선인들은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조선의 국왕은 무제한의 권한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야. 됐죠? 자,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조선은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조선은 굉장히 시스템화된 사회예요. 그러니까 이전에 무슨 뭐 전제 왕권처럼 왕이 홀로 그러니까 정말 전지전능한 위치에서 모든 걸 결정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그래서 실제로 국가의 중요한 일들은 전부 국무회의에서 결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실제로 왕이 거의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건 인사권의 일부, 그리고 반역자 처리. 됐죠? 특히 사형 여부. 이런 데에 한해서는 왕이 좀 많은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근데 그 이외의 대부분의 것들은 국왕이 만약 뭔가 어떤 걸 하고 싶어도요, 국무회의라는 절차를 반드시 거칩니다. 됐죠? 그런데 그 국무회의의 가장 기본은 지금 상참, 윤대, 차대 뭐 이런 게 있는데 실제로는 여러분 뭐만 기억하시면 되냐면 상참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됐죠? 얘만 보시면 돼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요거 단어들 그냥 대부분 이 단어들이 공무원 수험가의 한국사 책에 대부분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요 부분이 예전에 국가직 7급 기출문제였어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로 실제로 나왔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서를 개정할 때 실제로 공무원 수업을 하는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요 내용을 간략하게든 자세하게든 사실은 외면할 수가 없었던 거죠. 그래서 좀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제 앞으로 문제가 출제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땐 윤대나 차대 같은 경우는 출제될 확률이 거의 없어요. 그런데 상참은 워낙 중요하기 때문에 상참 정도만 눈도장을 찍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해볼게요. 상참은 그냥 뭐라고 이해하시면 되냐면 가장 기본적인 그러니까 아침 조회입니다. 조회. 이건 매일 하는 거야. 매일. 그러니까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국왕의 하루 일과를 얘기할 때 국왕이 공식적인 정무를 시작하는 그 스타트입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 시기에 가장 중요했던 여러 가지 민감한 사항들, 주요한 사항들이 여기서 대부분 다 이루어져요. 상참에서. 아침 조회에서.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고 오늘날 시간으로 말하면 상참은 대략 10시 정도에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오전 10시 정도에 국왕은 공식 업무를 시작하는 거야. 되죠?
물론 이제 그 전에 뭐 아침에 사실은 뭐 경연도 하고요. 물론 이제 그 전에도 물론 그 국왕의 스케줄이 있긴 한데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의정부나 6조 3, 4의 고급 관원들, 주요 관원들이 모여서 이제 주요 정책에 대한 회의를 합니다. 됐죠? 그리고 이 회의하는 장소는 어디냐면, 여러분 그 이제 조선의 궁을 가보시면 조선 전기와 후기에 법궁 역할을 했던 게 경복궁과 창덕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경복궁과 창덕궁에 가보면 정전이라는 데가 있어요. 정전. 그러니까 이 정전은 뭐냐면 국가의 공식 행사가 이루어지는 곳이에요. 그래서 뭐 드라마 같은 데도 많이 보셨죠? 이렇게 막 돌계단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돌로 쫙 깔려 있고 그 다음에 거기 뭐가 서 있냐면 품계석이라는 게 서 있어. 품계석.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그러니까 경복궁과 창덕궁에만 있어요. 그래서 품계석이라고 뭐 이런 데 가서 조선 궁에 가서 본 적 있죠? 이렇게 이렇게 돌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보면 1품, 2품, 3품. 그래서 관품이 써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관품에 맞는 돌 기둥 옆에 전부 서 있는 거야. 됐죠? 그런데 그건 아침 조회는 아닙니다. 그거는 공식 행사예요. 그리고 그 공식, 그러니까 정전, 야외에서 하는 건 한 달에 보통 한 2회 정도밖에 안 합니다. 왜냐면 왕이 여러분 아침마다 그 야외에 나가고 싶겠어요? 당신이라면 나가고 싶겠냐고. 비가 오고 그 다음에 뭐 춥고 덥고 막 그런 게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 상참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그 정전에서 하는 건 아니고요. 경복궁을 기준으로 말하면 그 정전의 건물 이름이 근정전입니다. 그래서 정도전 이름을 지었는데 근면하면 모든 것이 바르게 된다야. 그랬죠? 근데 이 근면하라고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겠어요? 당연히 국왕이죠. 조선의 국왕, 네가 근면하면 나라가 바로 선다. 됐죠? 자, 그 근정전 건물 바로 뒤에 가면 경복궁에는 이 건물의 이름이 사정전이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거기가 뭐냐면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이걸 편전이라고 불러요. 편전. 그러니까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여러분 조선시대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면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계단, 나무 계단 위에 이렇게 큰 왕이 앉는 큰 의자가 있잖아. 우리가 보통 뭐 용상 막 그렇게 표현하죠. 그죠? 그리고 그 밑에 가보면 마룻바닥이야, 마룻바닥. 그리고 왕만 그 위에 그러니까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고요. 그 다음에 마룻바닥에 조선의 대신들이 양쪽으로 쫙 도열해 있잖아. 그러면서 그 실내에서 막 계속 막 회의를 하잖아요. 뭐 영의정 뭐 누구 아래옵니다. 뭐 병조판서 누구 아래옵니다. 그러면서 막 하면서 거기서 뭐 그 올라온 장계를 읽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막 어떤 정책에 대해서 막 얘기하잖아. 그 장소, 그 실내에서 회의하는 장소 있죠? 거길 편전이라 그래요. 됐죠? 그래서 그 실내에서 매일마다 아침 조회를 합니다. 그러면서 국가의 중요한 정책들이 바로 그곳에서 결정되는 거예요. 이게 상참입니다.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이 윤대라는 건 뭐냐면 참고로만 말씀드리면 그 국왕의 업무 중에 그러니까 매일 5명 정도의 실무자, 그러니까 이제 중하급 관원이라는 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실무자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왕이 실무자도 만난다고. 그러니까 원래 6조를 기준으로 얘기하면 6조의 가장 기본적인 업무를 하는 실무자를 우리가 보통 정랑과 좌랑이라 그러거든요. 5품의 정랑, 6품의 좌랑. 그러니까 오늘날 표현으로 하면 5급 사무관, 6급 주사입니다. 그래서 5급 사무관, 6급 주사가 여러분들이 공무원에 임용되시면, 여러분 임용돼서 이제 여러분의 부서를 발령받으면 여러분이 그 부서에 속해서 팀장님, 팀장님이라고 부를 가장 기본적인 대상이 아마 6급 주사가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어떤 과에 속하잖아. 예를 들어 무슨 뭐 건축과다 또는 뭐 무슨 과다 뭐 이렇게 과에 속하잖아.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과장님, 과장님 부를 분은 아마 5급 사무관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직렬에 따라서 좀 다른데 4급 서기관 뭐 한 요 정도쯤 될 거예요. 근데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제 TV 드라마나 뭐 이런 걸 보면 조선의 국왕이 그러니까 맨날 뭐 영의정이랑만 얘기하고 막 이조판서랑만 얘기하고 그러잖아. 근데 그런 건 아니에요. 국왕의 업무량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각 부서에 이렇게 실무자도 만나서 실무적인 얘기도 나눕니다. 됐죠? 그 다음에 차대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매달 한 대여섯 번 정도 하는데, 그러니까 고급 관원, 특히 여기에는 누가 들어가냐면 전직 관원. 그래서 전직 대신들과 함께 요즘에 좀 약간 민감한 사항이 있다. 그러면 그런 것에 대한 고관이나 전직 관료들의 그러니까 고견을 왕이 참고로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즘에 뭐 부동산 값이 너무 막 많이 오른다. 이게 문제다. 어떻게 하면 특히 서울 수도권의 부동산 가격을 잡을 수 있겠냐. 그러면 이제 물론 현직 관료들이랑도 중요한 얘기를 하죠. 근데 이런 걸 경험했던 예전에 20년 전에 30년 전에 예를 들어 뭐 국무총리를 했던 사람이라든가 또는 예전에 그 뭐 도로교통부 뭐 예를 들어 뭐 장관을 했다라든가, 됐죠? 그래서 또는 뭐 건축과 관련된 뭐 어떤 중요한 업무를 했던 예전 뭐 전직 관리라든가 이런 사람들 만나서 그들과 좀 또 의견을 한번 나눠보는 걸 차대라고 합니다. 됐죠? 그런데 윤대 차대는 여러분 모르셔도 되고요. 아침 상참, 아침 조회, 이게 국왕이 하루 업무의 시작, 그리고 매일 하는 겁니다. 편전에서. 됐죠? 자, 그래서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자르기가 그래가지고 이게 좀 같이 들어온 겁니다. 피노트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자, 그래서 자, 국왕의 주요한 업무 중에 상참, 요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좀 답변이 되셨죠? 네. 그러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